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 세계의 주목을 받은 임시현 선수의 파리 올림픽 삼관왕 달성 소식과 이에 대한 일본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양궁의 여왕으로 등극한 임시현 선수. 그녀는 여자 단체전, 혼성 단체전에 이어 개인전까지 금메달을 차지하며 한국 선수단 첫 삼관왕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 놀라운 성과는 한국 양궁의 위상을 다시 한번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결승전에서의 집안 싸움은 숨막히는 긴장감을 선사했습니다. 오 세트까지 가는 치열한 대결 끝에 임시현 선수는 남수현 선수를 칠 대 삼으로 꺾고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양궁 역사상 첫 올림픽 다섯 개 종목 석권에 한 걸음 더 다가섰습니다. 이 놀라운 소식에 일본 언론도 빠르게 반응했습니다. 일본 언론은 임시현 선수의 금메달 소식을 전하며 윤석열 대통령의 세계 최강의 진수를 보여줬다는 찬사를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선수들의 노력과 자부심을 강조하며 국민과 함께 응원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한국은 압도적이었다며 임시현 선수의 경기력을 인정했지만 다른 이들은 한국 양궁의 독주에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 어떤 이는 양궁은 재미없고 비인기 종목이니 올림픽에서 제외해도 된다는 비하 발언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성과를 깎아내리려는 시도는 많은 한국인들의 자존심을 건드렸습니다. 한국의 자랑스러운 순간을 비하하려는 시도는 많은 이들에게 불쾌감을 주었고 한국 양궁의 압도적인 성과를 가볍게 여기는 듯한 발언들은 자존심을 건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러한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우리 선수들의 노력을 자랑스러워해야 합니다. 이처럼 임시현 선수의 금메달 달성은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의 놀라운 성과는 한국 양궁의 저력을 다시 한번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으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여러분은 임시현 선수의 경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